날이 부쩍 쌀쌀해졌습니다. 오늘 포항의 낮 최고 기온이 십사 점 팔 도에 머물렀는데요. 밤사이 찬바람이 유입되면서 내일 아침은 오늘보다 더 춥겠습니다. 조주경 기상캐스터입니다.
어제부터 바람이 부쩍 차갑더니 오늘 낮 동안에도 기온이 더디게 올라갔습니다. 포항의 한낮 기온은 십사 점 팔 도를 기록했는데요. 오늘 밤사이에 찬 공기가 또다시 유입되면서 내일 아침에는 오늘보다 더 춥겠습니다. 포항의 내일 아침 기온 육 도로 오늘보다 육 도가량 떨어지겠습니다. 내일 하늘은 맑은 가운데 공기도 깨끗하겠고요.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. 다만 울릉도와 독도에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내일 저녁부터 모레 아침 사이 가끔 비가 내리겠는데요. 예상되는 비의 양은 오 밀리미터 안팎입니다. 이어서 자세한 내일 기온 보겠습니다. 내일 아침에는 오늘보다 사 도에서 육 도가량 낮게 시작하겠습니다. 경주가 사 도, 영덕과 울진 오 도, 포항이 육 도로 시작하겠고요. 한낮 기온은 영덕과 울진 십오 도, 포항과 경주 십육 도 선에 머물면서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일 도가량 높은 곳이 있겠습니다. 울릉도와 독도의 아침 기온은 울릉도 구 도, 독도 십이 도로 시작하겠고요. 한낮엔 울릉도 십사 도, 독도 십오 도 선에 머물겠습니다. 동해 앞바다에 내려져 있던 풍랑특보는 조금 전 해제됐지만 먼바다엔 여전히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. 또 내일까지는 너울성 파도가 강하게 밀려들 수 있어서 해안가 안전사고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삼 미터까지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. 이번 한 주 동안 대체로 맑은 가운데 예년 이맘때 늦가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따라서 목요일 수능날에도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